7월에서 8월까지가 제철인 도라지는 무침으로 사용할 땐 투박스럽게 두꺼운 것보다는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적당한 굵기가 좋습니다. 두꺼운 가닥은 한 번 더 손질하여 주고 각자 취향대로 쓴맛을 빼줍니다. 밑반찬으로 먹을 때는 쓴물을 빼주는 것이 맛으로 느낄 때 양념과 겉돌지 않아 맛있기 때문에 볼에 손질해 놓은 도라지를 담아주고 쓴맛 잡는 데는 소금보다는 설탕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설탕 3큰술을 넣고 미지근한 물 2분의 1컵 100ml를 부어준 후 바락바락 주무르고 두어 번 헹궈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. 오이 한 개는 위아래로 꼭지를 제거한 후 2분의 1로 가르고 다시 2분의 1로 가른 후 오이 속을 제거해야 물이 안 생깁니다. 오이 속을 발라내고 어슷썰기하여 꽃소금 3분의 1큰술과 설탕 3분의 1큰술, 식초 1큰술을 넣어 골고루 섞어서 밑간이 되도록 15분간 절임을 합니다. 오이 절임을 하는 동안 대파는 진액이 없는 흰 부분으로 20g을 잘게 쫑쫑 썰어주고 독이 잔뜩 오른 여름 청양고추 2개는 먹기 부담스럽지 않도록 얇고 동글동글하게 썰어줍니다. 15분 후 절임된 오이는 물에 헹구지 않습니다. 그대로 물기를 꽉 짜서 준비해 놓습니다. 양념을 합니다. 초무침은 새콤달콤 간이 맞아야 최고의 초무침이 됩니다. 볼에 진간장 2큰술과 식초 3큰술과 양념이 퍽퍽해 보이지 않도록 올리고당 2큰술, 설탕 납작하게 3분의 1큰술, 한식에선 빠질 수 없습니다. 마늘 1큰술, 밑반찬이 맛있는 대박 식당에선 도라지 초무침엔 고추장을 사용 안 한답니다. 깔끔하면서 상큼한 무침의 비결, 고춧가루로만 붉은색을 내줍니다. 고춧가루 3큰술을 넣어 무침 양념장을 완성합니다. 무침 양념장이 완성되었으면 쓴물 빼놓은 도라지와 절임해 놓은 오이, 그리고 썰어놓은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딱 봐도 텁텁해 보이지 않는 도라지 초무침은 맛을 보고 최종 신맛, 단맛, 짠맛을 취향에 맞게 맞추고 통깨 솔솔 뿌려서 가볍게 무쳐주면 이 또한 한여름 별미인 새콤달콤한 도라지 오이 초무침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